사진 출처, 유당불내증에 관한 설명 챗지피티 생성. 우유는 오랫동안 건강한 식단의 상징처럼 여겨져 왔다. 그러나 누군가는 우유를 마신 후 불쾌한 소화 장애를 경험하곤 한다. 그 원인으로 가장 많이 지목되는 것이 바로 유당불내증이다. 유당불내증은 유당 즉 젖당, 락토세를 소화하는 데 필요한 효소인 락타아제, 락타세가 몸속에 부족하거나 존재하지 않을 때 발생한다. 이 효소가 없으면 유당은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으로 넘어가 장내 미생물에 의해 발효된다. 이 과정에서 가스가 생성되고 복통과 설사, 복부 팽만 등의 증상이 뒤따른다. 흥미로운 점은 유당불내증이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아니라는 것이다. 이는 개인마다 유당분해 효소의 활성 정도가 다르기 때문이다. 나이, 유전적 배경, 식습관 등이 이 효소의 양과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일부 사람들은 소량의 우유로도 불편함을 느끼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큰 문제 없이 소화할 수 있다. 유당불내증을 진단받은 사람이라면 식생활에서 약간의 조정이 필요하다. 가장 흔한 해결책은 유당이 제거된 우유를 선택하거나 식물성 대체 음료를 마시는 것이다. 최근에는 콩, 아몬드, 귀리쌀 등 다양한 원재료로 만든 식물성 우유가 대중화되면서 선택의 폭도 넓어졌다. 우유에 포함된 칼슘, 단백질 등의 영양소가 중요하다는 점을 고려할 때 단순한 회피보다는 적절한 대체나 보완이 중요하다. 일부 식물성 음료는 칼슘을 강화하여 영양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도 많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을 이해하는 것이다. 우유를 마신 후 반복적으로 복통이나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유당불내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증상의 원인을 파악하고 자신의 몸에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건강한 생활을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다. 우유는 모두에게 건강으로 작용하지 않을 수 있다. 유당불내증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고 본인의 소화 상태를 체크하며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현대에는 다양한 대체 음료가 존재하므로 보다 편안한 식습관을 위한 선택이 가능하다.